경찰서에서 무시당한 할머니의 충격적 정체. 70세 할머니가 경찰서에서 완전히 무시당했는데 알고 보니 이거 진짜 소름 돋습니다. 손자가 술에 취해 고급차에 올라가는 사고를 냈어요. 차 주인은 3천만 원을 내놓으라며 협박하고 경찰들도 할머니 그냥 합의하세요 라며 대충 넘어가려 했습니다. 평생 성실하게 살아온 할머니가 아무도 자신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는 상황. 정말 서글펐을 거예요. 그런데 할머니가 차를 자세히 보니까 뭔가 이상했어요. 흠집이 인위적으로 더 긁어놓은 것 같았거든요. 블랙박스 확인해 보조라고 했더니 차 주인이 갑자기 당황하기 시작했습니다. 할머니는 포기하려던 순간이었어요. 그런데 갑자기 경찰서장이 뛰어들어오더니 박영순 청장님 이라며 경례를 했습니다. 알고 보니 그 할머니는 10년 전까지 대한민국 경찰청장이었던 분이었어요. 상황이 완전히 뒤바뀌었죠. 블랙박스 확인 결과 차 주인의 보험 사기가 들통났고 3천만 원 협박하던 사람이 오히려 범죄자가 되었습니다. 진정한 권위는 직책이 아니라 올바른 마음에서 나온다는 걸 보여준 이야기예요. 포기하지 않으면 진실은 반드시 밝혀집니다. 이런 통쾌한 반전 이야기에 공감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